천구백칠십 년 사월 십삼일의 일입니다. 케네디 우주센터의 발사시설에서 전부터 계획되었던 아폴로 십삼 호의 발사가 실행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는 이 우주비행이 찬란하면서도 위험한 모험으로 남을 거라는 것을 예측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인 우주기에서 벌어진 사고와 미션의 준비 부족이 곧 우주 최악의 대참사를 초래할 뻔한 일이 있었답니다. 여러분, Topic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시작할까요? 아폴로 십삼 호의 달 탐사 계획. 유인 우주선 아폴로호로 학술 목적의 달 착륙을 완수한 미국은 달 탐사 계획과 유인 우주선의 항행에 대한 자국의 성공을 더 견고히 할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우주 비행사들은 필요한 물건이 모두 갖춰진 쾌적한 사령선 오디세이로 보내질 계획이었어요. 엔지니어나 연구자들은 기계선에 특별한 연료 보급 시스템을 제작하고 신뢰할 수 있는 생명 유지 장치도 개발했습니다. 승무원들이 달 착륙에 사용하게 될 달 착륙선은 아쿠아리우스로 예정되어 있었어요. 아폴로 호계의 우주선은 당시 겨우 완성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미비한 점이 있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조종기기나 생명유지 시스템에는 작은 결함들이 많이 있었지만 결국 탐험대는 천구백칠십 년 봄에 보내지게 되었습니다. 승무원 선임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미국인 우주비행사 중 레전드로 꼽히는 앨런 셰퍼드는 건강상의 이유로 발사 직전 제임스 러벨로 교체되었습니다. 러벨은 당초 아폴로 십사 호에 탑승 예정이었어요. 그는 확실히 많은 경험을 가진 숙련된 비행사로 세 번이나 우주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 외의 탑승원들은 테스트 파일럿에서 선정되었습니다. 엔지니어이기도 한 프레드 헤이즈와 잭 스위거트도 그중 한 명이랍니다. 우주비행사들은 달 비행 미션을 위한 준비 훈련을 충분히 했고 모든 예상치 못한 사태에 대한 대처 훈련을 지상에서 여러 번 반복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달 표면을 밟은 영웅이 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우주선에 대해서는 지구로부터 강력한 지원도 약속되어 있었죠. 로켓의 발사는 휴스턴 미션 컨트롤 센터에서 가장 우수한 연구자들, 엔지니어들이 지켜보는 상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센터에서 우주비행을 지휘한 것은 진 크렌즈입니다.
선내의 폭발. 발사는 계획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우주비행사들 또한 비행 둘째 날 지구에서 삼십삼만 킬로미터까지는 예정대로 지낼 수 있었어요. 삼 일째에는 티비 실황 방송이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프로그램에서는 달 탐사와 우주비행사의 미션, 선내 생활이 방송되었습니다. 미국 전역의 눈이 티비 화면에 집중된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설레는 마음으로 자신들의 영웅들에게서 전해져 오는 뉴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주비행사들이 티비를 주목하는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생활과 선내 모습을 소개하고 있을 때 휴스턴 관제사는 센서 바늘의 흔들림을 눈치챘습니다. 기계선의 탱크에서 액체 산소와 수소의 수준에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의 방송이 끝나자 컨트롤 센터는 탱크 내 액체를 섞도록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단 십육 초 후 강한 폭발이 우주선을 흔들었습니다. 러벨 선장은 이상사태의 발생을 관제사에게 전했습니다. 이 보고를 할 때 한 한마디 말이 바로 그 유명한 휴스턴, 문제가 발생했다. 예요. 사령기의 전기 경로 전압이 급격히 떨어졌을 때 우주 공간에서 우주선의 방향도 바뀌었습니다. 승무원들은 필요한 최소한의 것을 제외한 모든 전원을 서둘러서 꺼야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것도 소용없는 일이 되었어요. 사령기 내 전원 공급이 완전히 끊겼기 때문이에요. 그때까지 탱크 내 산소 압력은 위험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어요. 지시문에 따르면 이러한 상황에서 우주비행사들은 비상용 유압기에 기대어 십오 분을 버틸 수 있었습니다. 즉 선내의 산소는 십오 분 후에는 부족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 후 우주비행사들에게는 저압증을 동반한 고통스러운 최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컨트롤 센터는 연료계의 일부를 차단시켜 산소 소비를 억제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네, 달 탐사 계획에 빨간불이 들어온 것이에요. 우주선 탑승원들이 몸서리 칠 정도의 공포를 느끼고 있다는 것은 별도의 문제였죠. 항행 자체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 판명된 것입니다. 평상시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자이로스코프의 오차를 정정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항성의 위치와 대조하여 확인합니다. 항행의 표시가 되는 적절한 항성을 선택해 계기를 조정하고 우주선의 컴퓨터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폭발로 유인 우주선이 축을 중심으로 회전해버렸기 때문에 그때 발생한 잔해나 패널의 파편으로 가득한 먼지 구름이 우주선 주위를 자욱하게 둘러쌌습니다. 금속 덩어리의 가짜 항성이 빛을 반사하면서 혼돈에 휘말리고 말았습니다. 항성을 표식점으로 두었던 항행은 어려움에 빠졌고 우주비행사들은 완전히 방향을 잃고 말았어요.
확실한 해결책을 서둘러서 내놓아야 하는 순간이었어요. 러벨과 헤이즈는 달 착륙선 아쿠아리우스에 옮겨 타 기기에 전원을 넣었습니다. 스위거트는 머물러 탑재 컴퓨터에 비행 파라미터를 입력해야 했어요. 그것이 끝나자 사령선 오디세이의 기기의 전원을 끄고 동료들에게 합류했습니다. 달 착륙선을 이용한 장시간 비행을 염두에 두고 있지 않았기에 다시 곤란한 상황을 맞아야 했습니다. 달 착륙선의 생명 유지 시스템은 원래 승무원 두 명이 칠십오 시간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우주선에는 세 명의 승무원이 있고 비행시간 또한 얼마나 걸릴지 짐작조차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산소와 비축된 식량은 어떻게든 조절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생명 유지 장치를 위해 필요한 환기와 냉각수의 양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용감한 세 사람에게 우주에서의 가혹한 서바이벌의 서막이 열린 것이죠. 전력 소비를 줄이기 위해 선실 난방은 이미 끈 상태, 기내 실온은 영하로 내려간 상태였습니다. 아쿠아리우스 기내 안은 비행 내내 춥고 갑갑했지만 승무원에게는 따뜻한 옷도 없었고 몸을 움직여 몸을 따뜻하게 할 수도 없었습니다. 동시에 지구에서는 미션 컨트롤 센터가 우주비행사들의 귀환책을 시급히 찾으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나사는 달 착륙 계획의 완전한 단념과 동시에 인명 구조를 결정했습니다. 신속하게 대처한다면 아폴로 십삼 호 승무원들의 생명은 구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우주선의 긴급 귀환을 위해 위험한 작전을 펼쳐야 합니다. 우주비행사들에게는 귀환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아폴로 십삼 호는 어떻게 지구로 귀환했을까? 나사는 우주선을 무사히 돌아오게 하기 위한 절충안을 생각해냈습니다. 우선 궤도를 수정한 후 달의 뒷면을 돌아 지구를 향할 때는 가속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작전의 첫 단계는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우주선은 이상적인 코스를 통해 달을 향해 나갔습니다. 달의 뒷면을 지날 때 헤이즈와 스위거트는 환호하며 달 표면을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선장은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었어요. 그가 달 표면에 서는 일은 이제 없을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때부터 지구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생명 유지장치의 소모 물자가 도착하기 전에 없어지지 않도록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우주비행사들은 이제 고향인 행성을 향해 날아가고 있습니다. 실은 그들에게 이 귀환은 본의 아닌 선택이었어요. 그들의 경력에 달 착륙 실패라는 오점이 계속 남을 것이라는 것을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휴스턴은 아폴로 십삼 호의 모든 데이터를 긴박한 모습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좁은 선실에서는 산소 농도가 떨어져 우주비행사들은 숨쉬기 힘들어졌습니다. 사령선에는 여과장치 필터에 충분한 예비분이 있었지만 우주비행사들은 그것을 이용할 수 없었어요.
생존 시간을 늘리는 방법이 지상에서 고안되어 전달되었고 우주비행사들은 주변의 재료를 이용해 재생장치의 필터를 만들었습니다. 이산화탄소 농도가 떨어지고 팀이 겨우 한숨을 돌리게 되자 이번에는 귀환 작전의 가장 중요한 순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순조로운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선체의 커버 파손으로 인해 엔진이 움직이지 않게 된 것입니다. 우주비행사들에게 지령이 내려졌습니다. 신중하게 사령선으로 이동한 후 달 착륙선과 기계선을 분리하고 지구의 대기권에 돌입하는 것. 비행 시작 후 백삼십칠 시간째 탑승원들은 물자와 필요한 장비를 사령선으로 이동시킨 후 착륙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귀환. 헤이즈, 러벨, 스위거트가 오디세이로 넘어간 후 다음에 해야 할 일은 기계선의 분리였습니다. 멀어져가는 기계선을 보게 되었을 때 오싹한 광경이 우주비행사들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폭발로 날아간 선체 덮개, 삐뚤어진 엔진, 찌그러진 기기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목숨을 건진 것을 그저 감사할 수밖에 없었죠. 다음에는 달 착륙선 아쿠아리우스를 분리해야 합니다. 우주비행사들은 러벨 선장의 지시를 차분하게 실행해 각 구획이 꼼꼼하게 잠겨졌는지, 모든 생명유지장치의 동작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달에 닿지 못했던 달 착륙선은 결국 버려져 끝없이 펼쳐진 우주에서 외톨이 신세로 떠돌게 되었습니다. 아폴로 십삼 호는 마침내 지구 대기권에 진입했습니다. 귀환자들을 구명보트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디세이가 무사히 물보라를 일으키며 물 위에 내려앉았고 살아남은 세 명의 영웅들은 하와이 제도로 보내졌습니다. 이들의 성공적인 귀환은 아폴로호의 기술장치, 지상 스태프의 전문성, 그리고 우주비행사들 자신의 용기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우주비행의 모든 관계자와 휴스턴의 기사와 관제사에게 자유훈장이 수여되었습니다. 하지만 아폴로 십삼 호 탑승원들에게 다시 우주로 향할 수 있는 행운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전설의 우주비행사들 중 두 명은 현재도 건재합니다. 제임스 러벨은 최근 아흔여섯 번째 생일을 맞았고 프레드 헤이즈는 현재 구십일 세입니다. 동지 존 스위거트는 천구백팔십이 년 지병으로 오십일 세로 고인이 되었습니다. 사고의 조사와 그 결과. 비운의 우주선 달 탐사 미션은 실패로 끝났고 나사는 상세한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우주에서 사용되어지는 기기장치의 건조나 설치의 재검토도 이루어졌어요. 다음 미션 준비는 한층 더 꼼꼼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다른 아폴로호에는 산소와 물의 비축을 추가하도록 했고 이상사태 발생 시에 탑승팀용 지시문을 정비하기도 했습니다.
아폴로 십삼 호 탑승원들이 달성한 예상치 못한 기록도 잠시 다뤄야겠죠. 구출 작전에서 달을 돌 때 자유귀환 궤도를 정했는데요. 때문에 우주선은 사십만 천오십육 킬로미터라는 지구에서 가장 멀리 간 기록을 세우기도 했어요. 또 이 우주비행으로 인해 서류의 미비, 사양서의 부정확함, 테스트에 있어서의 실수 등 미비한 점들이 드러났습니다. 이번 달 탐사 미션은 실패였던 걸까요? 탐험대의 목적은 달성되지 못했지만 아폴로 십삼 호의 탑승원은 나사와 유인 우주비행의 역사에 있어서 꼭 필요했던 경험을 한 사람들로 영원히 이름을 남길 것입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에스엔에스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